내가 동생 같은 느낌이 계속 있구나. 그냥 친한 동생 같기도 하구나. 이런 생각이 조금씩은 커지는 것 같아요. 아, 마트에서 도너츠 살 때 도너츠 판매하시는 직원분께서 무슨 사이냐고 여쭤보셨는데
그럼 혹시 사이가 무슨 사이예요?
점점점 사이.
점점점?
참
점점점 사이.
알겠어, 그죠?
혹시 점점점 사이가 뭐예요?
아이 점점점이지 이제 말할 수 없는 아직 이제 가로 점점점 가로.
예은 씨는 이 말에 동의해요?
저는 물음표예요, 지금. 지금.
아, 아, 오케이.
신기해요. 이게 친해졌는데 많이 친해졌거든요. 근데도 그 선이 아직은 좀 뚜렷.